119 구급차에 생명 구하러 왔는데 여성 환자가 구급대원들을 갖다가 폭행을 하고 전라북도에도 3년 동안 12건입니다. 이래서는 안 됩니다. 119 그 구급대원들이 아픈 사람이고 쓰러지가 있고 있는데 있으면은 병원에 옮기고 뭐 그래 하려고 이래 하는데 그 구급대원들은 무슨 죄가 있느냐 말입니다. 그 사람들이 고맙지 고맙고 고마워해야 되겠는데 119 구급대원들을 폭행을 하고 그래서 되겠느냐 말입니다. 절대 이래서는 안 됩니다. 119라는 본인 혼자만 태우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수십만 사람을 태우고 있는데 이제는 구급대원들을 폭행하면은 무조건 환자라도 구속시키게 됩니다. 그래 징역을 줘야만이 두 번 다시 제2, 제3이 폭행자가 안 나옵니다. 우리나라가 지금 왜 폭행살인이 많이 나옵니까? 그걸 안 하니까 폭행살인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. 계란 36개 훔쳐 묻다고 징역 2년을 주는 법원이 왜 그런 사람들은 구속을 안 하느냐 말입니다. 징역을 안 주느냐 말입니다. 그러니 사법부가 형평성이 있느냐 말입니다. 지금 헌재재판소, 법 대법원, 법원 판사들, 검찰, 경찰 나라를 완전히 망친 사람들입니다. 대한민국을 망친 사람들은 헌재재판소, 대법원, 법원 판사들, 검찰, 경찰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인권을 파괴하고 대한민국을 지금 완전히 파괴한 사람들입니다. 가인들어서 이 사람들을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라고 믿을 수 있느냐 말입니다. 자기 편하게 재판하고 자기 편하게 <clears throat> 재판도 안 하고 얼마나 뭉개고 있느냐 말입니다. 고소고발 들어오면 또 고소 사건 조사 수사도 안 하고 얼마나 지금 있느냐 말입니다. 그러나 자기 편 아니면은 고소고발 들어오면 빨리 조사 수사하고 재판도 빨리 하고 정권의 XX가 되었습니다. 경찰, 검찰, 법원 판사들, 대법원 재판관들, 헌재 재판관들 전부 다 정권의 신의가 됐습니다. 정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당신들이 사법부를 사망하게 만들어 놨고도 당신들이 정권이 바뀌었을 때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느냐 말입니다. 감옥에 가는 날이 올 것입니다. 분명히.